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어요. 너무 좋아요. 가서 딱 고백을 하셔야겠죠. 그죠? 자, 고백하시고 싶은데 왜 뭐가 문제예요? 도저히 실패할 확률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러면 100% 실패하면 괜찮겠습니까? 그 충격이 엄청 커요. 그 충격을 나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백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저 친구 고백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해야죠. 왜? 어차피 차일 텐데 왜 해요? 그럼요. 안 하면 괜찮아요? 힘들어요. 안 해도 힘들죠. 그래서 우울증에 걸립니다. 신경쇠약, 피로증후, 바깥으로 해결이 안 돼요. 자, 여러분 감 못 잡으셨습니까? 내가 고백을 해서 그 여자가 거절을 했어요. 그래서 나한테 피해가 왔어요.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발생하는 손해. 그게 바로 작위에 의한 손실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은 작위에 의한 손실에 대단히 민감합니다. 자, 그런데 고백을 안 하죠. 난 아무런 행동을 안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죠. 그거에는 둔감해요. 그게 바로 부작위에 의한 손실에는 둔감한 거예요. 인간은 그렇게 합리적이 못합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발생하는 비용, 그건 여러분 통일의 문제로 들어오면 그게 바로 통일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일 비용에는 대단히 민감해요. 얼마 든다, 퍼준다, 뭐 한다, 민감하죠. 야, 그게 얼마래? 800조래. <gasps> 나누기 5천만, 200만 원, 어우, 160만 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런 행동을 안 하지 않고 있으면 우린 뭐 되어 있습니까? 계속 분단되어 있지 않습니까? 분단되어 있어도 우리 뭐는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까? 비용은 발생하고 있죠. 바로 그 분단 비용에 대해서는 둔감합니다. 그래서 여론조사가 나오면 활짝활짝 놀라게 되죠. 야, 독일이 통일하는데 1조 2,800억 유로를 썼대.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 뭐라고 나오는 줄 아십니까? 야, 그중 반이 동독 주민에 대한 복지 비용이래. 야, 내가 왜 돈 벌어서 북한 주민한테 돈을 갖다 줘? 이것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 비용이 발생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비용이 더 커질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 이면에는 뭐가 존재한다? 반드시 우리가 그 비용을 치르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더 크냐 안 크냐를 봐야 되는데 그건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문만 보면 통일 비용, 통일, 너희들 소원은 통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분단 비용 지금 못 치르고 계십니까? 분단 비용 국방비 아닙니까? 제 대표적으로. 독일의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통일 전에 90년에 통일이 됐는데 80년에 서독이 684억 달러죠. 동독이 116억 달러입니다. 통일이 되고서 181억 달러로 줄어듭니다. 22.5%로 줄어들죠. 그럼 저걸 13년 동안 모았더니 뭐가 되느냐? 그냥 국방비 절감한 것만으로도 독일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통일 비용의 반은 다 해결된다는 거죠. 우린 그런 분단 비용을 치르고 있습니다.
분단 비용을 더 많이 치르고 있는 건 기성세대입니까? 젊은 세대입니까?
젊은 세대.
그럼요. 전 갔다 왔어요. 가셔야 될 분들이 앞으로 무서우게 많이 치러야죠. 전 이미 많은 세금을 냈어요. 국방비로. 여러분이 앞으로 내실 거예요. 분단 비용에 훨씬 더 민감해야 될 건 오히려 여러분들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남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한의 국방 예산이 40조가 조금 넘습니다. 북한은 추정치입니다만 10조쯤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해서 만약에 우리가 통일된 독일처럼 22.5%로 줄일 수 있다면 매년 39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예상하는 통일 비용 800조를 잡았을 때 10년간 비용이거든요. 거기에 반은 국방비 절감으로도 우리는 가져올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분담 비용은 단순히 국방비만 계산하셔서는 안 된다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자, 통일이 됩니다. 통일되면 군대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고요. 독일도 원래는 징병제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독일이 보통 12개월 징병제였습니다. 그러다 냉전 체제가 강화되면서 18개월 징병제로 가요. 그리고 통일이 나고 나서도 징병제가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러다 2011년이 되면은 모병제로 바뀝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죠. 또 군대를 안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노시나요? 뒹구시나요? 아니죠. 그 친구들이 나가서 뭘 하겠습니까? 당연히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것도 다 기회비용이라는 거예요. 북한 군인이 130만입니다. 우리가 60만이고요. 합쳐서 190만. 아니, 한반도 통일되고 190만이 필요하겠습니까? 90만만 해도 충분하겠죠. 그럼 나머지 100만은 일을 합니다. 그 100만이 연간 2천만 원의 소득을 거둔더라도, 최저임금의 소득을 거두더라도 그 비용만 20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통일이라는 거는 비용적으로도 얻을 수 있는 무엇은, 순편익은 말할 수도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통일 비용을 당연히 통일 비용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통일 투자 펀드의 개념으로 이해할 때 훨씬 더 우리가 쉽게 이해하고 청춘과도 같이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